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대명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지구가 생긴 이래로 많은 분들이 뭐 수행이다 혹은 도를 닦는다, 수도를 한다 하는 이름으로 늘 자신이 누구인지 알기 위해서 질문을 던졌습니다. 너는 누구니? 혹은 자, who I am 혹은 who I am 이렇게 질문하고, 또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느냐, 이 질문을 끊임없이 인류가 지구에 와서 사는 동안 해왔던 질문입니다. 그런데 이 질문을 많은 분들이 하셨지만 의외로 답을 빨리 찾지 못해서 참으로 드물게 답을 찾은 분들이 계셨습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답을 잘 못 찾을까? 출발이 답을 잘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지 못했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질문을 살짝 바꾸면 누구나 쉽게 알 수 있게 도와드리는 질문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살짝 질문을 바꿔서 자신의 어떻게 존재하고 살아가는지, 이렇게 나는 누구니, 너는 누구니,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니를 질문을 살짝 바꾼 겁니다. 그러면 스스로 내가 어떻게 존재할까 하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여태까지는 전부 다 생각이 끊어진 자리에서 자신을 발견하기 위해서 노력했다면, 저는 오히려 생각을 통해서 쉽게 접근을 해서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게 살짝 발판 하나를 이렇게 딛고 가도록 만들어 준 것이 차이점이었습니다. 첫 발판을 살짝 디딜 수 있도록 해주고 거기서 더 들어가게끔 도와줬더니 의외로 모든 사람들이 자신이 알고 있는 거라서 쉽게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언제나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실 때 출발을 가볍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누구나 함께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진행을 하면서는 세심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더 보완을 해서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는 확실하게 하셔야지 완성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출발을 가볍게 할 수 있도록 살짝 사유로서 생각해 보면서 접근하게끔 나는 어떻게 존재하고 있나. 그러면 내가 존재하려면 숨 쉬어야지, 이렇게 바로 숨 쉬어야지 이렇게 한번 들으면 맞아, 내가 존재하려면 지구에서는 숨을 쉬어야지, 이렇게 접근이 쉽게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살아가는가, 아니 밥을 먹어야 살아가지, 이렇게 접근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보니까 모든 사람이 이것을 알게 되었다. 그런데 아직 이것이 이렇게 유튜브에 나와 있지만 보지 않은 사람에게는 아직은 전달이 안 되었으니 덕분스쿨 학생 모두가 하루빨리 이걸 전해줘야 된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의무고 우리가 이것을 아는 사람으로서의 책임이다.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면서 언제나 새로 출발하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던 모든 분들의 시작은 문을 열고 집으로 나왔듯이 똑같이 질문을 통해서 문을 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문을 열려면 문 자체를 뭐 문고리를 잡든지 뭘 밀어서 나와야 하듯이 우리는 질문하는 분은 반드시 새 출발하고 일어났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지금도 힘들게 사는 분들은 질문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될까? 이렇게 질문을 하고 보면 서서히 그 답을 향해서 접근하는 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요즘은 유튜브라든지 인터넷 들어가서 왜, 왜 나는 어렵게 살까? 이렇게 한번 턱 치보는 거예요. 그러면 유튜브에 보면 왜 어렵게 살까? 보면 탁 치면 그건 나옵니다. 유튜브에도. 왜 나는 힘들게 살까? 이런 거 치보면 나옵니다. 특히 그냥 덕분스쿨 이름 해놓고 치면 없는 질문에 답이 없는 게 없으니까 왜 나는 어려울까 힘들까 이런 거를 다 질문해도 여러분들은 만날 수 있습니다. 그 대답을. 자, 여러분 질문을 살짝 바꿨더니 이렇게 문이 활짝 열렸지요. 와, 숨 쉬어야 살아가는구나 해서 숨 쉬는 것이 어떻게 숨 쉬는가 하고 보니 공기 덕분에 숨 쉬구나 해서 지금까지 한 번도 공기 덕분이라고 하지 않은 이 덕분입니다가 등장함으로써 야, 나는 하늘에게 고마운 표현을 한 번도 안 했구나. 뭘로 나는 보답해야 될까 하는 한 발 더 세심하게 진행을 한다는 거죠.
야, 지금까지는 하늘 보고 욕을 한 적도 있는데 고맙다고는 <laughs> 못할 망정. 아, 이제는 하늘을 볼 때마다 콧노래 불러주고 고맙다 하고 기쁜 표정으로 하늘을 쳐다볼 수 있어야 되겠구나. 그래야지 하늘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가 아닐까. 그리고 이렇게 밥을 먹으면서도 그동안 내가 돈을 주고 쌀을 샀다고 생각했지. 아, 아무리 돈이 있어도 돈을 가지고 밥을 해먹지는 못하지 않느냐. 돈을 가지고 쌀을 사왔단 말은 농사진 분들의 고마움을 내가 생각하지 못했구나. 그래서 야, 농사짓는 분들 너무 고맙다고 또 고마움을 표현하면서 이분들에게 나는 무엇으로 보답할까 생각하면 그 고마움의 보답으로 땅에 오염을 안 시켜서 농사를 잘 짓게 도와주자. 그리고 지나가다 보면 만나면 아휴, 수고하십니다 말이라도 한번 해주고 반갑게 인사라도 한번 해주고 또 먹을 거라도 있으면 아이고 이거 하나 드시면서 하십시오 하는 말도 행동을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생겨. 그리고 농사를 짓는데 또 더 진행하면서 세심하게 살피라 했죠. 농사 짓는데 살펴보니까 아이고 하늘에서 비가 내려줘야 되고 땅에 있어야 되고 물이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종자도 있어야 되고 거름도 있어야 되고 막 그다음에 이 도구도 있어야 되고 막. 아니 이런 거 없으면 전혀 뭘 할 수가 없네. 야, 눈에 보이는 모두가 고마운 것밖에 없구나. 이분들에게 나는 무엇으로 보답할까 하는 마음으로 전혀 다른 세상으로 보인다는 거죠. 지금까지는 이런 게 안 보이다 보니까 그저 내 마음에 안 든다고 불평하고 화를 내고 뭐 이렇게 살아왔는데 지금은 눈만 뜨면 그저 고마움 말고는 할 말이 없어. 왜냐하면 내가 공기를 하나 만들 줄 알아, 물을 한 방울 만들 줄 알아, 땅을 내가 만들 줄 알아, 뭐 다 도와준 거 덕분에 사는데 지금까지 내가 불평 불만한 것이 참으로 부끄럽구나 하면서 진심으로 참회합니다 하면서 참회하고 지금부터 잘하겠습니다 하면서 고마움으로 나는 살아가야 되겠다. 한평생 보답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겠다. 마음이 전혀 다르게 관점이 이동이 된 삶을 살게 된다는 거죠. 어마어마한 일이죠. 그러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세상이 왜 요 모양 요 꼬라지 나고 늘 불평불만하던 사고 방식에서 야, 이렇게 고마울 수가 하고 지금까지는 뭘 하더라도 내가 했다, 내가 한다, 내가 해야 된다고 내가 내가 하던 이 세상살이를 도와준 덕분에 했습니다. 도와준 덕분에 합니다. 도와준 덕분에 지금까지도 살아왔고 앞으로도 도와준 덕분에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고 도와준 덕분에 잘 될 수밖에 없구나가 따라다닌다는 거죠. 어마어마한 거죠. 내가 해야 된다는 부담으로, 걱정으로, 근심으로 시간을 보내던 거에서 지금까지도 도와줘서 잘 살았듯이 앞으로도 도와준 덕분에 잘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든든한 백을 하나 들고 세상을 살아가니 나는 언제나 걱정 없는 삶을 사는 걸로 전환이 됐다 이거야. 그것뿐만 아니라 이 깨달음을 가지고 나의 삶에 적용하면 언제나 지금부터 잘하면 되네, 지금부터 잘하면 되네 하고 출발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일이 닥쳐오더라도 도와준 덕분에 잘 될 수밖에 없다는 이 든든한 백을 믿고 이걸 가지고 사용하면서 나는 뭘로 보답할까? 그저 학문 닦고 이 꼬리 올리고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오늘도 무엇으로 보답할까 하고 뭘 주지 뭘 주면서 살고 있으면 되는구나 하고 정말 다른 세상으로 촤, 내가 지금 뭐 직장에 가서 돈 벌어 온 것도 아니고 내 인생이 지금 하루아침에 뭐 달라진 게 하나도 없는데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하나가 바뀜으로써 전혀 다른 세상으로 내 눈에 보이게 된다. 그래서 그 즉시 막 노래를 부른다고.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인데 나는 왜 이렇게 못 봤을까? 똑같은 세상이라도 제 눈에 안경이라 하더만 정말 맞구나. 부처님 눈에는 부처님만 보인다는 말이 정말 맞구나. 일체가 다 마음에 의해서 만드는 게 진짜 맞구나 하면서 막 콧노래를 부르는 거야. 저절로. 구구절절이 옳고 옳도다 입장 바꿔 생각하니 이들의 알겠는가 아름답고 아름답구나. 이처럼 아름다운 세상을 보지 못해서 안타깝도다. 구름도 옳고 바람도 옳고 햇볕도 안 옳구나. 조화롭게 잘 살고 있는데 마음에 안 든다 하니 관점을, 아, 보는 관점을 바꿔보라. 여기가 극락일세. 어디 가서 찾으리요? 바로 지금 이 자리인 것을. 무능돈이 어디 있으며 지상낙원이 따로 있는가? 한 생각 돌리고 보면 여기가 낙원인 것을 세상 사람들이 욕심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는구나. 지금 이곳이 구원되어져 있는 천국인 것을 눈을 뜨시오. 여러분이 찾고 있는 그곳이 여기라네. 눈을 뜨시오. 여러분이 찾고 있는 그곳이 서대산 덕분스쿨이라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